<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예, 최형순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한테 핀테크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핀테크, 핀테크 하는데 핀테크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뭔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간단하게 용의를 좀 정의를 해보, 용어를 정의를 해보고요. 그리고 외국의 사례를 중심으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조금 길 수 있으니까요. 편하게 스킵을 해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목차는 핀테크가 뭔지, 그리고 어떤 업체들이 하는지, 기술이 뭐가 필요한지, 핀테크의 미래는 어떻게 될지 네 가지로 나눠서 정리를 해봤고요. 어, 기술하고 핀테크의 미래 부분은 약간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요. 앞에 핀테크가 뭔지, 그리고 어떤 업체들이 하는지 이런 내용들을 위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핀테크라는 거는 그 financial에서의 FIN, fin, 그리고 테크놀로지에서의 TECH, tech에서 핀테크라고 되어 있죠. 핀테크는 금융을 뜻하는, 뜻하는 financial과 기술을 뜻하는, 뜻하는 테크놀로지의 합성어다. 근데 핀테크가 뭐냐? 근데 뭔데 이렇게 말을 얘기하냐? 얘기가 많이 하죠. 근데 핀테크는 뒤에 다시 설명하겠지만 <clears throat> 금융에서 그 아이티 기술을 접목시키게 되면, 은행에서 아이티 기술을 접목시켜서 모바일 뱅킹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하게 되면 이거는 스마트 금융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핀테크라는 부분은 비금융권에서 금융 쪽으로 접근하는 부분을 핀테크라고 얘기를 합니다. 약간 용어가 다르고 보는 관점이 다르고 법, 제도법이 약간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혼돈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금융권에서 시작하면은 핀테크라고 얘기를 하지 않고요. 비금융권에서 시작해서 그 비 그 금융권 쪽 업무를 커버하는 부분을 핀테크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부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핀테크는 우선 돈을 쉽게 쓰게, 쓰고, 쓰게 해주는 이제 결제 서비스가 가장 많이 생각을 합니다. 알리페이라든지 카카오페이라든지 어, 삼성 그 월렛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쉽게 쉽게, 삼성페이도 이번에 그 결제 위주로 나와 있죠. 쉽게 쉽게 돈을 결제하기 위한 부분이 가장 기본적으로 많이 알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지만 핀테크는 단순히 이렇게 결제 부분뿐만 아니라 돈을 잘 쓰게 하는 금융 서비스까지도 제공합니다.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 쓰는지 그런 부분까지 제공을 하고요. 돈을 잘 빌릴 수 있는 대출 서비스까지도 제공합니다. 요즘 말하는 클라우드 펀딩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있고요. 국내에서 최근에 나왔던 이슈가 됐던 팔 퍼센트라는 그런 부분도 여기에 통과, 그 포함이 되는 얘기겠죠.
또한 돈을 잘 굴리는 부분, 자, 자산 운용하는 부분까지도 요즘은 핀테크에서 많이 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아직까지 그 법적인 제도, 법과 제도적인 부분에 문제가 있어서 많이 하지 못하고 있지만, 그 해외에서는 이제 성, 이제 이런 부분이 많이 커지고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단순 결제만 아니라 <clears throat> 송금 대출까지도 포함을 한다. 국내는 아직까지 어려운 부분이 많이 있죠. 우버 택시도 지금 법적인 문제에서 이, 많이 부닥쳐 있는 부분이 있듯이 우리나라에서도 뭐 송금 부분만 놓고 본다고 하더라도 그 외환관리법에 바로 접촉이, 저촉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대출 부분도 유사 수신행위라든지 아니면 유사 여-, 여신, 여신금융업법 이런 데 걸리는 부분이 많이 있어서 법 제도의 변화가 많이 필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금융에 기술이 붙은 건 스마트 금융, 비금융에 금융의 기술이 들어가서 금융 쪽 일을 하게 되는 부분을 핀테크를 한다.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을 다시 한번 정리를 했고요. 이 핀테크는 당장 돈이 되는 사업이 아니라 점진적으로 사업을 확대해서 볼륨이 있어야지만 돈이 되는 사업이죠. 은행도 단독은행 가지고는 되지 않고 좀 커져야 되듯이 이런 식으로 지금 인프라 사업이 돼야 될 부분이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누가 그런 인프라를 가질 수 있는지가 또 사업을 누가 할 수 있는지하고 연결된 부분이라서 다시 말씀드렸던 부분이고요. 또한 외국은 온라인 범죄에 의한 비용을 금융기관의 손실로서 지금 부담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영 점 구 퍼센트 정도를 비용으로서 처리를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비용으로서 처리하는 부분이 굉장히 적죠. 그리고 굉장히 조금 사고 났을 때 굉장히 큰 이슈가 되는 것처럼 하는 부분도 많이 있어서 이슈가 된, 그 쉽지 않다는 얘기가 있고요. 핀테크가. 미국은 왜 핀테크가 나오냐? 금융기관의 처리 시간이 늦고 신용카드 도용 사고가 빈번합니다. <clears throat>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영 점 구 퍼센트라는 금융 사고에 대한 비용을 감수하면서 서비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이 사고라든지 이런 걸 줄이기 위해서 미국은 많이 그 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뭐 결제정보 노출 없이 할 수 있는 페이팔 같은 경우가 활성화가 시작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중국은 신용카드 결제라든지 금융기관 창구 에이티엠들이 인프라가 굉장히 없습니다. 실제로 중국에 출장해보면 카드 결제를 하지 못하는 부분도 꽤 있고요. 그리고 은행이라는 걸 구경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은행 점포라는 부분이 에이티엠기도 많지가 않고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결제대금 예치 방식인 알리페이 같은 그 충전식 방, 충전식 지급 방식이 많이 쓰인다라는 부분이 되는 거고요.
그럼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우리나라는 미국처럼, 아니 중국처럼 이렇게 인프라가 부족하지도 않습니다. 신용카드, 에이티엠, 인터넷 뱅킹 등이 굉장히 인프라가 우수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수요가 많지는 않을 거란 얘기죠. 간편 결제, 해외 송금이 편의성으로 해외 서비스가 확산이 예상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이나 이런 수요보다는, 이런 쪽에서 원하는 수요에 필요한 기능보다는 우리나라는 이제 간편 결제하고 이제 해외 송금의 편의성 때문에 그 부분이 좀 확산되지 않겠느냐 생각을 합니다. 그 실제로 은행에서 돈을 한번 송금을 하려고 그러면 굉장히 절차가 복잡하죠. 그리고 얼마 이상이 되면은 다 신고를 해야 되고, 그런 부분이 이제 핀테크로 가면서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제도적으로 변동이 많이 될 거라는 예측이 가능하죠. <clears throat> 그 핀테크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떤 고객이라든지 인프라가 갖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주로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누가 하느냐? 첫 번째, 그 전 세계 육억 명 정도의 그 네이버 고객들, 뭐 라인을 포함한 네이버 고객들이 가능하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clears throat> 다음 카카오 에스엔에스 서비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에스엔에스 서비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 카카오에서 먼저 지금 다 카카오페이를 런칭을 했죠. 이런 사람들이 할 수 있다는 부분을 얘기했고요. 두 번째가 제조업체 삼성전자죠. 이 자료를 만들 때만 해도 삼성페이라는 부분이 이슈가 되지 않았지만 뭐 최근에는 갤럭시 에스 식스에서 삼성페이가 기본 탑재되는 부분까지도 어, announce 되고 있, 있는 부분이죠. 물론 애플이 엘, 알리페이가 나오듯이 그 애플페이가 나오듯이 이게 나오는 애플이 애플페이가 나오죠. 그런 식으로 삼성도 삼성페이가 나온다라는 거는 일찌감치부터 예견된 내용들이었습니다. 삼성만 해도, 삼성이나 애플만 해도 그 단말기에 대해서는 그 고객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 대상으로 핀테크가 가능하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많은 고객을 갖고 있는 통신사가 있겠죠. 에스케이텔레콤 약 오십 퍼센트의 마켓 쉐어를 갖고 있고요. 케이티, 엘지 유플러스가 또 통신사 갖고 있습니다. 특히 엘지 유플러스 같은 경우는 자체 피지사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연동해서 좀 더 부가가치 서비스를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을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유통에서는 그 롯데나 신세계백화점 같은 데서 유통을 갖고 있는 신세계 이마트까지 포함해서 유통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또 핀테크에 접근이 가능하다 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해외에서는 뭐 알리페이, 애플페이, 페이팔 이런 것들이 지금 성형, 성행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잘 아셔야 될 부분이 핀테크, 핀테크 우리나라는 이제 얘기 나온 지가 일 년 내외 안, 안 되지만 외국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 personal finance payment 뭐 해가지고 굉장히 많고요. 이게 작년 여름 버전인데 삼억, 삼십억 달러, 삼십억 달러가 펀딩이 됐다. 삼 조 정도 이상 펀딩이 됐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게 외국에서 굉장히 많이 되고 있고요. 특히 영국이라든지 이런 쪽에서도 굉장히 많이 되고 있다라는 거. 우선 간단하게 어떤 페이, 어떤 업체가 하는 건지 보면은 알리페이 부분엔 알리바바가 서비스한다는 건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중국 내 모바일 결제 시장의 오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요. 중국 내의 시장이 굉장히 크다는 거는 나중에 다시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겠지만 그중에 오십사 퍼센트면 절대적인 숫자를 지금 알리페이가 하고 있다는 얘기죠. 우리나라의 그, 그, 그 모빌리언스도 알리페이랑 모빌리언스인가 그 이니텍도 알리페이랑 계약이 돼 있어서 알리페이에서 결제를 하면 이니텍하고 모-, 모빌리언스 통해, 아니, 이니텍을 통해 가지고 국내에 한, 한국 통장으로 이체가 바로 될 수 있는 그런 시스템까지는 지금 서비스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두 번째 페이팔은 이베이가 서비스하고 있는데요. 여기 장점은 백구십삼 개국 백구십 조가 거래되고 있다. 굉장히 크게 먼저 선점을 했다라는 부분을 얘기할 수 있죠. 애플페이는 애플이 서비스를 했는데요. 지문 인식 센서를 해가지고 온오프라인 결제를 같이 연동한다. 근데 아직까지 인프라가 많이 깔리지 않아서 그 많이 범용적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지는 않는 부분이죠. 애플페이가 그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는 그 삼성페이랑 비교, 뭐 비교해서 많이 얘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독일의 피도로은행 같은 경우는 오프라인 지점이 하나도 없는 그런 은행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온라인 전문 은행이 됐고요. 에스엔에스를 통해 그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뒤에 나오겠지만 파리바, 비엔피 파리바도 유사한 은행, 인터넷 전문 은행을 만들었죠. 아, 뒤에 나오네요. 프랑스의 비엔피 파르나, 파리바도 그 헬로뱅크 모바일 전용 은행으로서 그 은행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휴대번호나 큐알코드를 사용해가지고 그 서비스를 좀 하고 있습니다. 외국은 굉장히 빨리 이런 부분을 진출을 하고 있죠. 스트라이프입니다. 스트라이프는 모바일에서 좀 더 쉬운 카드 결제를 제공하고 있어요.
모바일 앱을 통해 카드 결제 쉽게 해줄 수 있는 서비스를 얘기, 말씀드리고요. 결제 코드만 삽입하면 쉽게 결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결제 금액의 이 점 칠오 퍼센트와 삼십 센트의 수수료를 받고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될 게 전 세계 백삼십구 가지 통화를 다 결제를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까지, 비트코인까지 제공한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굉장히 우리나라에서는 사용하기 어렵지만 외국에서는 이렇게 서비스를 하고 있다는 부분도 잘 한번 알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전 세계 백삼십구 가지 통화와 비트코인까지도 제공한다라는 부분이죠. 스트라이프가. 바클레이죠. 핑잇이라는 전, 전자지갑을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벌써 삼 년 됐네요. 모바일 금융 앱 핑잇을 서비스했고요. 영국은행 계좌와 스마트폰만 있으면 쉽게 돈을 주고받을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이다. 바클레이 고객이 아니어도 서비스가 있는, 가능하다는 얘기죠. 스마트폰으로 통해서 가능하다는 얘기고, 십육 세 이상이면 누구나 간단한 인증, 인증 절차를 걸쳐서 상대방 번호로 송금이 가능하다. 어, 이런 부분 약간 유사한 거라 볼 수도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저 비바 리-, 리퍼블리카의 이승건 대표가 유사한 서비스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도 국내 상황은 나중에 다시 기회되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랜스퍼와이즈, 해외 송금을 십분의 일 가격으로 한다. 그러니까 십분의 일 가격이 뭐냐? 수수료를 굉장히 줄였다는 얘기죠. 해외 송금을 기존 은행의 십분의 일 비용으로 할 수 있는 서비스라는 얘기입니다. 개인 간 피투피 서비스를 하는 부분이고요. 그 국경을 넘어서 실제로 돈을 환전해 주는 거, 주는 거 대신 돈을 보내고 싶은 사람끼리 서로 매칭시켜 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중국에다가 돈을 보내고 싶어요. 일억을 보내고 싶습니다. 또 중국에서 한국으로 일억을 보내고 싶은 사람이 있겠죠. 그 사람들을 매칭시켜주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수수료는 영 점 오 퍼센트만 수수료를 받는다. 근데 이 부분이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좋을 수도 있는데 문제가 그 속칭 말하는 외환관리법 위반이고요. 환치기의 기본적인 사례입니다. 오프라인에서 환치기라고 해서 실질적으로 돈을 붙일 때 한국에 있는 업체와 사람과 중국에 있는 사람과 동시에 돈을 주고받는 경우가 많이 있었죠. 이런 환치기, 불법적인 환치기 부분을 인터넷으로 올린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불법으로 서-, 서비스가 어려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 된다 안 된다 결론은 난, 나진 않았는데요. 국내에서는 지금 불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엠페사는 그 쉬운 지불 방식을 사용하고요. 피처폰에도 사용한다. 그래서 피처폰이 중요한 이유가 엠페사가 시작된 부분이 문자 메시지를 가지고 했고요. 문자 메시지와 핀번호를 가지고 했고 그 타인의 휴대폰으로 전동을 한다는 얘기죠. 케냐에서 시작했습니다. 케냐.
그 아프리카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스마트폰이 아직 활성화가 안 된 상태에서 이천칠 년이면 벌써 팔 년 전이죠. 그때 아프리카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투지폰, 피처폰으로 해서 많이 했다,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